따라 따라 하나 남은 건 내 멍든 이마. 제발 가지만 내 정든 이마. 한 번만 더 내게 기회를 줘. 한 번만 더 내게 기회를 줘. 한 번만 더 내게 기회를 줘. 너를 웃겨볼 애를 써.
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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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소리는 용돈을 줘서 삐치신 할아버지의 소리입니다. 나는
비록 보잘것없는 나지만 하나 제대로 하지 못해 하지만 난 웃기고 싶어. 난 웃기고 싶어. 기쁨을 내게 선물해주고 싶어. 웃으면 복이 온대요. 웃으면 복이 온대요. 웃으면 복이 온대요. 웃으면 복이 온대요.
깜빡이를 안 켜고 다녀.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오, 저 뭐야. 어제 팩을 하고 잤더니 얼굴이 그냥 희끄무리해졌네. <laughs> 안녕, 친구들. 안녕, 친구들. 반갑다. 어제 보니까 집에 팩이 있길래 얼굴에 팩을 바르고 잤더니 얼굴이 그냥 희끄무리해졌어. 반갑다. 오늘 뭐 다들 일하나? <clears throat> 오늘 출근들 했는지 모르겠네. 진짜 인터넷에 동탄룩은 그냥 다 거짓인 것 같아. <laughs> 인터넷에 동탄룩은 찾아볼 수가 없어. 아, 이렇게 막, 출근하면서 길거리 보면은, 아니, 뭐 인터넷에 동탄룩 보면은 막 엄청 막, 막 되게 보기 흐뭇한 그런, 의상들이 많은데, 없어, 없어. 없어. 전혀 없어. 도대체 누가 올린 거야? 어디 있는 거야? 눈 씻고 찾아봐도 찾아볼 수가 없네, 아주 그냥. 야, 온 친구들 좋아요 좀 눌러줘. 냥이! 냥이 조금 있으면 밥 먹겠네. 아직 병원이지? 조금 있으면 밥 먹겠어. 맛없는 병원밥. 아직 병원이야?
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냥이, 저기 뭐야, 애들은?
시속 50km 구간입니다.
너 병원에 있으면은 애들은 어딨어?
안녕 친구들, 어서와. 친구들 온 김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줘. 반갑다 얘들아. 아니 도망갈 거면 좋아요 눌러주고 도망가라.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다 친구들아. 아, 오늘도 날씨가 꾸리꾸리하네. 태풍 온다 그러더라. 태풍이 온다고 하더라. 비 오면 좋아. 오히려 좋아. 비 오는 날 감성 뚝뚝 장난 아니지. 아, 이 새끼는 앞에 차도 멀리 있는데 브레이크 쳐밟고 있어. 저런 이 신발량. <laughs> 욕 아니야, 신발이라고 했어. 안녕 친구들. 아니 어제 그 뭐야, 그 유미스타라고 그 저기 뭐야, 사랑은 언제나 목마르다, 그 노래 부른 가수 그 유미 있잖아.
약 3km 전방에 시속 60km 구간입니다.
그분이 동탄에 목마르다라는 카페를 운영하시는데 그 카페에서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라이브 하시나봐. 근데 이제 거기에 음악 들으러 가시는 분들이 제법 많은 것 같은데, 뭐 요번에 명절이라고 거기에서 이제 그 가게에서 노래 대회를 했을 때, 아, 나 이놈의 버스들 진짜 확 막 그냥 막 들어와! 혼날라고! 2층 버스라서 참았다잉. 1층 버스였으면 혼났어. 아, 집에 있다고? 아, 아이들은 집에 있다고? 근데 어제 그 내 친구, 내 고등학교 동창 김소소가 어제 거기 나갔는데, <laughs> 생각보다 조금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. <laughs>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그거 보면서 내가 느낀 게 뭐냐면, 진짜 세상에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많더라. 진짜 노래하는 사람들이 많더라. 왜 물어봤냐고? 아니, 걱정돼서 물어봤지. 냥이는 병원에 있으니까. 걱정돼서 한번 물어봤어.
그러니까 김소스가 어제 나가서 원래 그 마스터 로지가 카드를 봤어. 타로 카드를 봤는데 3등 할 거라고 했는데 3등은커녕 5등 안에도 못 들어갔어. 어디 가냐고? 회사 가지 당연히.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. 아침에 일찍 일어났는데 내가 이사한 집 그 AS 신청하느라고 AS 신청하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. AS 신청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. 아니 그냥 사람들이 뭐 인테리어 쪽을 잘 모르니까, 그러니까 모르니까 이제 뭐 그런 식으로 말을 막 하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. 그래서 그거 구경하다가 시간이 좀 늦어졌어. 그래서 이제 사무실 나가고 있고, 이제 사무실을 가고 있지. 아, 잠깐만, 커피 하나만 주문만 할게. 잠시만.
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60km 구간입니다.
미안해. 미안해. 커피 주문했어. 커피 주문했어. 소리 들리지? 커피 주문했어. 아, 미리야, 나와라. 안 와. 양이야. 미리 지금 일하고 있어. 미리 오늘 출근한다 그랬어. 미르 보고 싶어? 미르 출근했어. 우리 미르미르 해미르, 예쁜 여자 좋아하는 우리 해미르가 출근했어. <laughs> 예쁜 여자 좋아하는 해미르 출근했어. 아마 해미르 일하는 중이라 못 올 거야, 오늘은. 해미르가 은근히 인기가 많아. 해미르 찾는 사람들이 은근 많아. 해미르 출근했다고 안 온다 그랬더니 시청자가 빠졌다. <laughs> 어? 내 시청자는 해미르 빨이야. 그럴 수 있지.
오늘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어떤 사람들한테는 아직 연휴이겠지만 또 다른 사람한테는 또 출근하는 날이 되니까. 아이, 그럼. 예쁜 여자 좋아하는 우리 해미르 출근을 했는데 내 방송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해미르지. 아니, 또 해미르 보고 싶어서 오는 시청자가 있거든. 남자 시청자도 그렇고 있어. 해미르 인기쟁이야. 나만 없어, 인기. 나만 없어, 그 인기. 괜찮아. 어차피 뭐 이렇게 살다 뭐 갈 때 되면 가겠지. <laughs> 아, 오늘 저거 뭐야, 저 의상 결제도 좀 해야 되는데.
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거지 옷 사야 돼, 거지 옷. 누더기 옷 사야 돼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누더기 옷 사서 25일날 나 합방하거든? 25일날 뭐 합방을 할 계획은 아니었는데 뭐 그냥 쓰잘데기 없이, 그니까 그 로지가 그 할로윈 파티를 한대.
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60km 구간입니다.
그래서 로지 주위 사람들 불러다가 이제 할로윈 파티를 하는데, 이제 뭐 로지 어머님도 계시고 로지 어머니 친구분들 계시고 그런 막 그 미국식 그 할로윈 파티인 거지. 그 파티를 한다는데, 내가 그냥 그 뭐야, 그냥 할로윈 파티 하러 가는데 왔다 갔다 그냥 쓸데없이 움직이는 것보다 그냥 방송을 하자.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. 그래서 나는 그날, 그냥 거지 분장을 할 거야. 거지 분장. 얼굴에, 낙서도 좀 이제 막 콧물도 그리고 점도 이만한 거 막 찍고 하려고, 좀 재밌게 하려고, 우리 또, 방송 보는 친구들, 또 잠시나마 내 얼굴 보고 즐거우라고, 분장도 하고, 그래서 옷을, 그 거지 옷을 살라고. 거지 옷을 살라고. 근데 그것도 뭐 이것저것 하면은 뭐 가면이랑 이것저것 하면은 그것도 한 5만원 넘게 들어가더라.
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버는 것도 없는데 맨날 쓰는 것만 쓰고 있어. 잠깐 커피 좀 갖고 올게. 잠시만.
힐끔힐끔 날 보는 건 눈이 나가버리겠어. 어떡해 어떡해. 부끄부끄 그렇게 틀어져라 쳐다보면 어떡해 어떡해.
미안해. 미안해. 어서와 친구들. 커피 받으러 갔다 왔어. 커피 배급 때문에 잠깐 갔다 온 거야. 내 얼굴 보니까 다들 도망가는구만. <laughs> 어? 내 얼굴 보니까 다 도망가. 야, 그렇게 꼴 보기가 싫었냐? <laughs> 어?
전방에
그렇게 내 얼굴이 보기 불편했냐? 왜 내 얼굴 보고 간 거야? 야, 내 얼굴 보자마자 바로 가네. 야, 뭐야, 오늘 출근한 차들이 왜 이렇게 많아? 야, 대박. 야, 나 오늘까지 다들 연휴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개 많아. 어? 야, 이거 뭐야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야, 나 이거 출근한 사람 없을 걸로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너무 많은데? 차들이 너무 많아. 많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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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 너무 많아. 자, 사무실 올라가자, 친구들아. 올라가자. 가자. 사무실 가자. 일하러 가자. 일하러 가자. 출근해보자. 뭐가 아니야? <laughs> 뭐가 아니야? 야, 이거 엘리베이터 타면은 못 채울 수 있어. 차들이 들어오고 있어.
조금만 참아. 조금만 참아줘. 왔어. 엘리베이터 왔어. 내려와라. 왠지 엘리베이터 사람 같이 탈 것 같다. 야, 나만 타야 돼. 나만 타야 돼. 나만 타야 돼. 제발.
12층.
나만 타야 돼. 일단 나만 탔어. 나 어제 팩을 했. 꼬라지가 영. 이거 짜서 그래. 여기. 좋아요 좋아요 눌렀다고? 고맙다잉. 감사하다잉. 고맙다잉.
12층.
잠깐만.
문이 열립니다.
다들 출근했네. 오늘 에어컨 나오겠네. 두 번 클릭. 잠깐만. <laughs> 좋아요 두 번 클릭해주세요. 양이야 고맙다. 응? 고마워 양이야. 재민이, 우와 정말 멋진 사진 찍는 법 좀 알려주세요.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발 도와주세요. 제가 너무 아픈데 제가 싫고 또 꺼지네. 진짜 후회한다. 진짜 너무 고마워요. 제가 싫고 또 다른 느낌 그리고 일찍 자 이제 나가 있습니다. 제가 싫고 또 막 막 하고 갈팡질팡하고 놀고 있는데 최대 한도가 3억 6천까지. 뭔 개소리래 미야 저건. 어? 저거는 뭔 개소린 거야? 야, 재민아, 좋아요 누르고 가라. <laughs> 너 안 누른 거 티난다. 좋아요 누르고 가. 눌러라 좋아요. 응? 안 누르면 혼난다잉. 아, 프로도 안녕. 안녕. 프로도 안녕. 프로도 연휴 잘 보내고 있었어?
연휴 잘 보내고 있었나? 반갑다잉. 나 머리가 왜 이러냐? 자다 일어난 것 같지? 응? 나 머리 왜 이래? 얘들아, 난 상남자야. 빗질을 하지 않아. 아침에 일어나면 빗질을 하지 않아. 오늘 소리가 좀 이상한데? 무슨 소리가? 지금 좀 울리나? 그지? 조금 울리지? 무슨 소리가 이상해? What 소리? 무슨 소리? 어떤 소리? 뭔 소리? 음악 좀 틀어볼게. 뭔 소리 얘기하는 거지? 아, 많이 울린다고? 지금 좀 울리네, 오늘따라. 잠깐만, 여기를, 문을 좀 열어볼까? 울리네. <laughs> 어? 울리네. 좀 울리네. 많이 울려. 울려, 울려, 많이 울려. 이거 내가 좋아하는 노래야. 그 옛날에 허쉬라는 그 여자 듀엣이 있었거든. 내가 좋아하는 노래야.
전화 소리만 들어도
아, 이게 노래가 촌스럽지가 않아.
날 보고 기대하나요?
오래됐는데. 전혀 촌스럽지 않아.
게 어떤 일보다 가장 기다려지나요? 혼자가 편하단 말은 이젠 하지 않나요?
말소리가 작았다 커졌다 그런다고?
하는 모든
리방 한번 할게. 아, 이거 저거에서 마탱이 갔네. 리방 한번 할게. 리방 할게.
그래요, 내 마음도 똑같은가요? 이러저랬었는데.